0대4. 여러분, 이 숫자가 정말 부끄러운 결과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요, 절대 아닙니다. 저 김준석이 단언컨대 이것은 축구 경기가 아니라 명백한 강도질이었습니다. 불법 무기를 들고 나온 상대를 상대로 도대체 어떤 전술을 펴란 말입니까? 피파가 공식적으로 가짜 서류를 조작한 말레이시아 귀화 선수 7명에게 징계를 내린 지금 전 세계는 경악하고 있습니다. 우리 김상식 감독은 처음부터 절대로 이길 수 없는 사기극의 희생양이었던 겁니다. 자, 오늘 저는 이 추악한 기만의 가면을 완전히 벗겨버리겠습니다. 진정으로 축구를 사랑하는 이들을 위해 짓밟힌 공정함을 다시 되찾아오겠습니다. 자, 기억하십니까? 작년 6월 베트남이 말레이시아에 0-4로 완패하며 대지진이 일어났던 그날을 말입니다. 당시 비난의 화살은 오직 한 사람, 김상식 감독에게만 사정없이 쏟아졌습니다. 사람들은 당장 그를 경질하라며 분노했고 한국인 감독의 지도력에 의문을 제기하며 거세게 몰아붙였죠. 정말이지 한 인간으로서 견디기 힘든 가혹한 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제야 드러난 그날의 추악한 진실은 과연 무엇입니까? 그라운드 위에서 승리를 외치던 말레이시아 선수 중 무려 7명이 국가대표 자격조차 없는 유령 선수들이었습니다. 피파가 직접 내린 판결을 보십시오. 서류 조작 그리고 가짜 국적. 이것은 아시아 축구 역사에 기록될 유례없는 스캔들입니다. 그런데 정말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 엄청난 범죄 사실 앞에서 권력을 쥔 조직들은 왜 그토록 무서운 침묵을 지키고 있는 건가요? 도대체 무엇을 위해 이 거대한 기만극을 덮으려 하는 것입니까? 자, 많은 분들이 저에게 묻더군요. 준석 씨, 그날 김상식 감독의 전술이 도대체 왜 그렇게 무력했습니까? 왜 포메이션의 변화를 주지 않았나요? 아니, 정말 웃기는 소리들 하지 마십시오. 지금 제정신입니까? 상대가 운동장이 아니라 형사재판소에 가야 할 불법 무기를 들고 나왔는데 거기서 무슨 전술을 논한단 말입니까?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가짜 서류로 신분을 세탁한 7명의 유럽리그 출신 괴물들이 동남아시아 선수인 척 가면을 쓰고 나타났습니다. 이건 축구가 아니라 명백한 사기극이고 범죄입니다. 우리 베트남 선수들은요, 조국을 위해 순수한 피와 땀을 흘리며 마지막 1초까지 심장이 터지도록 뛰었습니다. 하지만 말레이시아는 어땠나요? 그들은 실력이 아니라 위조 서류로 힘을 훔쳤습니다. 이것은 정당한 승부가 아닙니다. 결코 전술로 극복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란 말입니다. 그렇게 저는 단언합니다. 그날의 4대 0이라는 참패는 오히려 베트남 축구의 결백함과 깨끗함을 증명하는 가장 강력한 증거입니다. 우리는 조작된 가짜 경기에서 점수를 잃었을 뿐입니다. 하지만 축구인의 자부심, 그리고 인간으로서의 품격에서는 우리가 압도적으로 승리했습니다. 김상식 감독의 전술이 틀린 게 아닙니다. 정직하게 축구를 하려던 그가 추악한 사기꾼들이 파놓은 덫에 걸렸을 뿐입니다. 정말이지 우리가 부끄러워할 이유는 단 1%도 없습니다. 오히려 고개를 당당히 드십시오. 승리는 도둑맞았어도 우리의 영혼은 여전히 깨끗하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정말 화가 나는 지점을 짚어봐야겠습니다. 여러분, 아시아 축구연맹 AFC의 본부가 도대체 어디에 있는지 아십니까? 네, 바로 말레이시아의 쿠알라룸푸르입니다. 이것이 과연 단순한 우연일까요? 저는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도대체 왜 저 멀리 지구 반대편 스위스에 있는 피파는 이미 작년 9월에 명백한 유죄 판결과 징계를 발표했는데 정작 바로 코앞에 있는 AFC는 왜 아직도 꿀먹은 벙어리 마냥 침묵을 지키고 있는 겁니까? 아니, 이건 침묵이 아니라 아주 의도적인 방치이자 비겁한 회피입니다. 정말이지 AFC의 심장부가 말레이시아에 있다는 사실이 이토록 소름 끼치고 뼈아프게 다가온 적이 없습니다. 지금 AFC 대본영 안에서는 말레이시아라는 안방 주인을 보호하기 위해 거대한 지하 권력망이 조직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게 분명합니다. 형사처벌을 받아도 모자랄 이 명백한 범죄 행위 앞에서 도대체 왜 입을 닫고 있느냐 말입니다. 이것은 명백한 직무유기이며 가해자와 손을 잡은 추악한 공모입니다. 그들은 지금 자국 연맹의 체면을 살려주기 위해 아시아 축구의 가장 고귀한 가치인 공정성을 통째로 쓰레기통에 처박고 있습니다. 여러분, 베트남은 지금 그라운드 위에서 고작 11명의 선수와 싸우고 있는 게 아닙니다. 그들은 지금 썩어빠진 거대 카르텔, 그리고 보이지 않는 권력의 장벽과 외로운 사투를 벌이고 있는 겁니다. 베트남 축구의 정당한 권리를 희생시켜서 주최국의 자존심을 지켜주겠다. 이것이 진정 우리가 믿어왔던 아시아 축구의 정의입니까? 아니요, 절대 아닙니다. AFC는 지금 베트남 축구의 심장에 비수를 꽂고 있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이토록 노골적으로 한 국가의 노력과 명예를 짓밟는 행태를 우리는 절대로 좌시해서는 안 됩니다. 당장 입을 열고 진실을 밝히십시오. 공정함이 거세된 축구연맹이 도대체 존재할 이유가 어디에 있단 말입니까? 정말이지 이 말도 안 되는 현실에 피가 거꾸로 솟는 심정입니다. 당장 응분의 대가를 치르게 해야 합니다. 자, 여러분, 이것은 단순한 축구 경기를 넘어선 두 가지 거대한 가치관의 충돌입니다. 한쪽은 뿌리부터 단단하게 시스템을 구축하려는 정직한 정공법이고, 다른 한쪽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가짜 승리만을 사려는 비겁한 편법입니다. 우리 김상식 감독이 베트남에 간 이유가 무엇입니까? 단순히 당장 눈앞의 성적에 급급해서 영혼을 팔기 위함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우리 대한민국 축구가 걸어온 길처럼 10년, 아니 20년을 내다보는 견고한 기초를 다지기 위해 그 먼 곳까지 달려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믿는 정의로운 빛의 길입니다. 그런데 말레이시아는 어땠습니까? 그들은 인내와 노력을 비웃었습니다. 위조 서류를 만들고 가짜 시민권을 남발하며 유럽의 용병들을 돈으로 사서 국가대표 유니폼을 입혔습니다. 이것은 축구의 발전이 아니라 축구의 타락입니다. 스스로 어둠의 길을 선택한 겁니다. 이런 추악한 용병부대 앞에 서서 정직하게 땀 흘린 우리 김상식 감독이 겪었을 그 억울함과 가슴 찢어지는 고통을 여러분은 짐작이나 하십니까?
정말이지 이것은 아시아 축구계에서 일어날 수 있는 가장 잔인하고도 파렴치한 불공정 행위입니다. 하지만 김상식 감독님, 제가 이 자리에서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절대로 낙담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이곳 대한민국 국민들과 그리고 정의를 믿는 베트남의 수많은 진짜 축구팬들이 당신의 뒤를 든든하게 지키고 있습니다. 우리는 압니다. 가짜는 결코 진짜를 이길 수 없으며 부정한 방법으로 쌓은 모래성은 반드시 무너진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당신의 그 우직하고 정직한 리더십이 결국에는 승리할 것입니다. 자, 감독님, 고개를 드십시오. 우리는 당신의 결백함과 그 고귀한 도전을 끝까지 지지합니다. 힘내십시오. 정공법이 승리한다는 것을 전 세계에 똑똑히 보여줍시다. 조작된 어둠은 결코 진실의 빛을 가릴 수 없습니다. 정말이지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김상식 파이팅! 대한민국과 베트남의 진정한 축구 정신 파이팅입니다. 자, 이제 앞으로 벌어질 일들을 저 김준석이 날카롭게 예측해 보겠습니다. AFC는 결국 말레이시아에 0-4 몰수패를 선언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하지만 그들은 아주 비겁하게 시간을 끌 겁니다. 대중의 분노가 가라앉을 때까지 최대한 발표를 미루며 사건을 축소하려 하겠죠. 정말 뻔한 수작 아닙니까? 베트남 축구협회 관계자 여러분, 제 말을 똑똑히 들으십시오. 절대로 저들의 속도에 말려들어 침묵해서는 안 됩니다. 만약 AFC가 계속해서 미온적인 태도를 보인다면 당장 CAS, 즉 국제스포츠 중재재판소로 이 사건을 당당히 회부하십시오. 여러분, 이것은 단순히 승점 3점을 따내느냐 마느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조작과 기만으로 더럽혀진 그라운드에서 베트남 축구의 자존심을 되찾고 국가의 명예를 바로 세우는 거대한 전쟁입니다. 절대로 물러서지 마십시오. 끝까지 투쟁해서 진정한 정의를 쟁취해야 합니다. 자, 결국 모든 진실은 밝은 태양 아래 그 추악한 모습을 드러내고야 말았습니다. 여러분, 말레이시아전 4대0이라는 패배는 김상식 감독의 오점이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말레이시아 축구의 얼굴에 영원히 남을 결코 지워지지 않는 추악한 흉터이자 AFC의 비겁함을 상징하는 치욕적인 흔적일 뿐입니다. 정정당당하게 이기고 비록 패배하더라도 고개를 당당히 쳐드는 것. 자, 그것이 바로 진정한 축구 정신을 대변하는 우리들의 위대한 DNA 아닙니까? 김상식 감독님, 지금 이 가슴속 깊이 끓어오르는 뜨거운 분노를 다가올 모든 경기를 위한 강력한 무기로 삼으십시오. 저들을 완전히 불태워버리십시오. 사기꾼들에게 똑똑히 보여주란 말입니다. 모든 조건이 공정한 승부 앞에서 그 어떤 비열한 기만술도 베트남의 불굴의 정신을 결코 이길 수 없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정말이지 정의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자, 진실은 이제 모든 이들 앞에 명확하게 밝혀졌습니다. 정말이지 정의라는 것이 조금 늦게 찾아올지는 몰라도 결국에는 반드시 제자리를 찾아올 것이라 확신합니다. 저는 굳게 믿습니다.
이 거센 폭풍우가 지나고 나면 우리 김상식 감독과 베트남의 골든스타 전사들은 과거 그 어느 때보다 더 단단하고 강력한 모습으로 우리 곁에 돌아올 것입니다. 왜냐고요? 우리는 정직한 축구, 깨끗한 축구를 열망하고 진심으로 베트남 축구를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자, 지금까지 저 김준석의 날카로운 시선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가짜 서류로 얼룩진 저 추악한 승리를 진정한 결과라고 인정하실 수 있겠습니까? 지금 당장 아래 댓글창에 김상식 감독의 명예를 되찾기 위한 여러분의 뜨거운 목소리를 남겨주십시오. 그리고 잊지 마십시오. 구독과 좋아요는 이 사건의 정의로운 결말을 저와 함께 끝까지 지켜보는 힘이 됩니다. 저는 더 뜨거운 승리의 소식을 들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